K-팝과 K-드라마 등 한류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며 K-컬처, 즉 한국 문화와 대한민국 식품이 전 세계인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 K-푸드의 입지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 식품에서 식품 안전 사고가 발생한다면 K-푸드의 위상에 타격은 물론 소비자들로부터 외면받을 수 있습니다. K-푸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식품 사고의 불안 요소를 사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공공기관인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이 수출식품의 안전을 담보하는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K-푸드 제품에 대하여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이 식품 안전성을 검증하고 K-Food and Safety 로고를 부여함으로써 수출식품에 대한 신뢰도가 향상되고 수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는 것이죠. KFS는 식품의 맨 처음 단계인 원료 선별부터 꼼꼼하게 관리합니다. K-푸드의 원료들에 대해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직원이 직접 원산지와 원료 재배 환경, 원료의 채취 과정 등을 확인하고 정식 통관 절차를 거쳤는지, 입고 기준을 준수한 안전하고 적합한 원료인지 확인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원료 공급망에 대한 투명성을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 원료에 대한 정밀 검사는 국가공인 식품 전문 시험검사기관인 한국식품과학연구원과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이 협업을 통해 진행합니다. 원료, 부재료, 첨가물에 대하여 발생할 수 있는 식품 위해 요소, 즉 잔류농약, 곰팡이 독소, 중금속, 식중독균 등을 사전에 파악하고 정밀 검사를 통해 깨끗하고 안전한 원료인지 검증합니다. 아무리 깨끗하고 좋은 원료라도 제조 과정을 소홀히 할 수는 없겠죠? 제조 공정에서는 제품의 특성이 변하는 공정 단계에서 대장균, 장출혈성 대장균 등의 미생물학적 검사를 실시하여 제조 과정 중 발생할 수 있는 식품의 오염 여부를 선제적으로 확인하고 차단합니다. 다음으로 KFS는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직원이 직접 제조 현장에 방문하여 기존 HACCP 시스템인 선행요건 관리와 HACCP 관리 기준 평가 이외에 미국 식품안전현대화법 등 국제적으로 요구하는 식품안전경영 시스템, 식품 사기 및 식품 테러에 대한 예방, 알레르기 유발 물질 관리 등의 내용을 포괄한 평가를 실시합니다. 또한 제조 공정의 주요 데이터를 수기 기록이 아닌 IoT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HACCP 시스템을 적용하였는지도 확인하여 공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자동 수집 및 기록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1차 원료와 2차 반제품 검사에 이어 완제품에 대한 검사를 또 한 번 실시합니다. 완제품 검사는 보다 더 까다로운데요. 타르색소, 보존료, 벤조피렌 등 화학적 검사, 납, 비소 등 각종 중금속 검사와 더불어 대장균, 살모넬라 등 세균 검출 여부도 정밀하게 검사합니다. 수출 상대국의 수입 통관을 위한 최신 규제를 선제적 파악하고 국제적 시험 방법으로 정밀 검사하여 통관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적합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KFS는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직원이 GPS로 제조 공정의 행정구역을 확인하고 품질의 우수성을 입증함으로써 해당 제품이 실제로 국내에서 가공 생산됐는지, 즉 한국 생산 제품임을 증명합니다. K푸드를 유사하게 따라하는 가짜 제품으로부터 대한민국 기업들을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절차입니다. KFS를 통해 식품 안전이 담보된 식품들은 제품 포장지에 QR코드를 부착합니다. QR코드만 찍으면 해당 제품의 공급망과 식품 제조 과정 등 동영상 정보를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어디서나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으며 안전성 검사를 진행한 시험검사 성적서와 식품안전인증서, 자국 생산 증명서도 소비자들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KFS는 원부 재료의 공급망과 제조 가공, 최종 출고까지 투명하고 철저한 관리를 통해 대한민국 식품의 위상과 신뢰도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장 한상배입니다. KFS 인증은 국제식품안전규격인 FSSC 22000, BRC 등을 기반으로 원료 공급망의 정밀한 검증, 반제품, 완제품에 대한 사전 안전성 정밀검사, 그리고 국내 생산을 증명할 수 있는 자국 생산 증빙 체계까지 더한 세계 최고 수준의 통합형 식품안전관리 시스템입니다. 국가가 보증하고 과학으로 증명한 KFS 인증 제품, 소비자 여러분께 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KFS 인증마크를 보신다면 안심하고 믿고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